자, 이 캐릭은 제 캐릭이거든요, 여러분들. 어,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성물 여기 하나 보이시죠? 성물은 유일 각성되어 있고 삼 장판입니다. 예, 주, 지금 이거 교체 카드 있고요. 그리고 전설은 한 개 빼고 풀장판. 이건 전설 연금석으로만 가능한 겁니다. 각성은 하나, 두 개, 전설 성물은 세 개까지 각성돼 있어요. 세 개. 그리고 영웅은 삼십일 장판, 네 개는 여러분들 패키지로만 나옵니다. 당연히 희귀는 만땅, 고급까지, 어, 탐험까지 나오는 거 맞다. 자, 인형은, 인형은 유일 각성, 그 다음에 신화, 어, 사장판에 이 각성. 전설은 다크스타 조우 빼고 의미 없는 거 빼고 피닉스까지 있고, 각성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예, 총 여섯 개 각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영웅은 탐험에서 나오는 거 빼고 다 있고요. 각성은 격수거는 다 필요한 거, 원거리 거 다 해놨습니다. 희귀 당연히 풀이고요, max. 자, 변신은 유일 각성, 그 다음에 신화 중복 하나에다가 도펠 신화 각성. 전설은 서른아홉 장입니다. 없는 거 벨라, 공장 마크스, 그 다음에 화염데스, 그 다음에 게렉. 요거 세, 네 개는 합성에서 나오는 거예요. 이거는 합성에서 안 나옵니다. 제법에서 나오고, 요거 세 개는 합성에서 나옵니다. 예, 여기 나머지는 어, 증대, 증대 뽑기로 하는 거 있고, 그 다음에 그랑카인 영리 뽑기로만 나온 거 있습니다. 자, 영웅은 구십사 개. 예, 구십사 개입니다. 구십사 개. 세 개 장판 빼고 희귀 당연히 풀입니다. 그리고 어, 토템. 토템은 all max. 당연히 숙련도는 칠 단인데 어, 근댐 삼, 금명 삼, 극명 이, 리덩무시 all 보라 작업. 조금만 더 하면 팔 단 됩니다. 자, 그리고 자기는 당연히 만땅이고요. 그 다음에 지배석 보여드릴게요. 지배석은 어둠의 지배석 세 개 장판 깔았습니다. 전설 장판 이거 하나만 더 나오면은 스턴 내성으로 조합 좋습니다. 그리고 탐욕의 지배석이 데미지 증가가 사 퍼센트예요. 예, 이것도 데미지 감소 있고, 그 다음에 어둠의 지배석도 전설. 어둠의 지배석은 조합으로 다 맞춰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수호성은 이거, 자, 조우, 패닉, 만땅. 자, 그리고 아투는 이 레벨, 질리언은 max, 이실로테는 어, 일루저 마인드 max, 예, all max로 찍어놨습니다. 자, 문양 포인트는 all max 다 열세 다 열었고요. 사 개, 네 개, 칠십만 포인트 있어요. 그리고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컬렉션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팔십육에 팔십삼 퍼센트입니다. 이벤트 컬렉션 끝나면 이거 팔십칠 퍼센트 이상 넘어갈 거예요. 희귀도 이것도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진행형이라 칠짜리도 많이 했고, 그리고 이것도, 예, 이거 하나 있으면 팔 하나 더 들어가고요. 이것도 하면은, 예, 컬렉션 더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것도 구짜리 하나만 또 띄우면은 피브이피 감소까지 됩니다.
나머지 칠짜리 필요하고 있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에 셋, 네 개, 다섯 개, 아, 두, 네 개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. 다른 건 다 했어요. 그래도 컬렉션 치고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정도 되어 있고, 경험치는 여러분들 현재 팔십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스킬 레벨 보여드릴게요. 스킬 레벨이 신화가 삼 레벨, 그리고 전설이 사 레벨, 사 레벨, 그리고 전설 이 레벨, 사, 사 max 찍었고, 신화 스킬이 삼 강, 당연히 영웅은 풀이고요. 그 다음에 액세서리가 업그레이드가 좀 됐어요. 자, 칠용팔 띄웠고요. 그 다음 칠 지휘관 희장 띄웠습니다. 이제는 액세서리 보호주문서가 일주일마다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칠 지룡은 맞아 있어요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각인 집행이 어, 있고요. 창고에 일 티어 전설무기 구짜리 있습니다. 이거 각상도 칠십삼 개 있어서 보시면은 빛각상도 칠십삼 개 있어서 오림 주문서 나올 때쯤에 마무리하려고 모아놨습니다. 이거 장비, 장비값이 정확하게 삼천 나, 삼천 좀 더 나, 삼천 정도 나와요. 통가격 일 점 육. 예, 통가격 일 점 육에 판매하려고 합니다. 근댐은 여러분들 혈가입 안 한 상태에서 사백오십일인데 어, 이거 바포메트 목걸이랑 복구받고 혈가입하고 하면은 아마 근댐은 이빠이 올라갈, 근댐은 벨리의 망토까지 차면은 어, 사백육십 넘어갈 겁니다. 예, 이 정도만 올라가면은 지금 자신있게 이야기합니다. 바로템의 내 캐릭보다 더 센 캐릭은 없어요. 이 가격대에. 통가격 이 가격대에. 지금 여러분들 내 캐릭대에 스턴 내성 이만큼 나오는 거 거의 없을 거예요. 이 내 캐릭 금액대에. 빛난다라 캐릭터들 있잖아요. 신화 장비랑 다 신화 부츠, 야이 부츠, 신화 갑옷 이런 거 다 찾는데 당연히 못 이기죠. 근데 제가 자신있게 이야기합니다. 제가 똑같은 장비 차면 이길 자신 있어요. 통가격입니다. 예, 하나도 안 건들고 그대로 넘겨드려요. 저는 이 정도라고 생각한다. 이 정도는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해요. 이번에 성물도 이거 장판 깔 거니까. 경험치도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입니다. 팔십 퍼센트. 그러니까 뭐 가격을 올리든 낮추든 여러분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살 사람은 연락 주고 살지 않을 사람은 연락 하지 마, 하지 마세요. 안 살 사람은 연락 안 하면 돼요. 살 사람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굳이 이걸로 트집, 트집 잡으려고 하면은 제 입에서 어, 슬금슬금 뭐가 쳐 나올라 그래요. 예, 실룩실룩 하니까 제 입 주댕이가. 저는 여러분들 이 캐릭을 정리하고 어, 보스론을 해서 상위 클래스를 좀 떠오겠습니다. 예, 기변입니다. 기변.